안녕하세요. 인생땡집의 마쌤입니다. 자, 오늘은 또 누가 어떤 직업과 또 어떤 삶의 궁금증을 가지고 저희 인생땡집에 찾아주셨을까요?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중국에서 온 순보라고 합니다.
오, 순보 씨 반갑습니다. 그럼 순보 씨는 혹시 오늘 어떤 궁금증을 갖고 저희 인생땡집에 찾아주셨을까요?
아, 저는 영화를 좋아하는데요.
음?
한국어 실력이 부족해서 중국어 자막이 있는 덕분에 많은 한국 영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막을 통해서 한국 영화를 본다.
네, 그래서 갑자기 번역가들은 어떻게 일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네. 아, 이 영화에 자막을 입히는 번역가들은 어떻게 일을 하는지가 궁금해서 찾아주셨군요.
음,
그러면 오늘 저희가 제가 아시는 이제 한국에서 영화 그리고 드라마 같은 것들을 번역을 하시는 선생님을 함께 모셔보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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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순보 씨의 궁금증을 해결해줄 저희 영상번역가 정미영 선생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국 OTT에 보면은 많은 중국 드라마나 영화가 있고요. 또 한국 극장에 보면 중국 영화가 상영하기도
네.
음,
하는데 그런 작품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은 대학교 때부터 중국어 전공을 하셨었나요?
음.
네. 맞아요.
어, 네,
어, 질문 있어요?
네.
아, 대학교 때 왜 중국어로 선택하셔요?
사실 제가 처음부터 중국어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네.
음,
아, 통역사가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와,
오, 네.
세계 지도를 이렇게 펼치고 나라를 골랐습니다.
네. 네네네.
아,
마치 뽑기를 하듯이.
네.
그래서 아, 어떤 나라의 언어를 배울까 굉장히 막 고민을 하는데 바로 옆에 너무나도 큰 나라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정말 나라가 그 지도로 보니까 정말 너무 큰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내가 중국이라는 나라에 중국어를 선택하면 진짜 많은 사람, 정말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겠구나 라는 정말 그 호기심에 선택을 하게 됐어요.
네네네. 오, 아, 아. 근데, 그러면 사실 궁금한 게 그 시절에는 일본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좀 많지 않았나요?
네, 근데 저한테는 중국이 더 끌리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은 중국어 전공을 하고 뭐 통역사가 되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쩌다가 영화 쪽으로, 영상 번역 쪽으로 이렇게 발을 담그게 되신 건가요?
그러니까 중국어를 배우다가 원래는 통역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네.
음,
잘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통역은 정말 말을 좋아하시는, 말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해야겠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저는 번역으로 살짝 방향을 바꿨죠.
오. 네. 그럼 번역도 뭐 예를 들어서 기술 번역도 있고 아니면은 책 번역, 소설 번역 뭐 이런 것도
어,
네네네.
있는데 어쩌다가 영상이라는 장르를.
제가 원래 대만 드라마, 중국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정말 성덕이 되어보자라는 마음에 드라마 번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네. 아하, 원래도 영상을 좋아하셨고 영화 같은 거를 좋아하셨군요.
네.
그러면 지금 경력이 몇 년 정도,
지금 한 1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바야흐로 12년 전 혹시 처음 번역하셨던 영상 작품이 기억나시나요? 어떤,
그때 당시에 아마 제 기억으로는 유역비 님이 나왔던 사대명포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어? 료이페이 스다민부.
오.
네네. 너무 예뻤어요, 정말.
오, 오, 그럼
네.
<laughs>
드라마 작품을 처음부터,
아니요, 처음부터 초보한테 드라마는 주지 않습니다.
아, 그 영화 작품이었군요.
네, 영화를 몇 번 하다가 드라마를 하게 됐어요.
네. 그럼 그거는 이제 선생님이, 내가 이걸 하고 싶어서 따오신 건가요? 아니면은 이제 시키니까, 아, 감사합니다 하고 시작을 하신,
사실 초보 시절에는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이 없어요.
네. 그렇죠. 네네.
예, 지금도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그때는 그냥 주시면 하고, 주시면 하고 하면서 경력을 조금씩 조금씩 쌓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하, 그렇군요.
질문 있습니다. 한 작품 번역할 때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순보 씨 생각에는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음, 2달 동안?
<laughs> 두 달?
아니, 영화가 2시간인데 2달을 번역을 해요?
그러면 굶어 죽어요.
어,
<laughs>
<laughs> 네.
음,
네, 보통 중국 영화가 100분에서 120분 정도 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아,
그러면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네,
아,
아,
네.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오히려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면 사실 2시간짜리 영화, 뭐 영상 같은 걸 번역하는 게, 어, 일주일?
어.
그러면은 거의 뭐 지금 1분을 번역하는데도, 10분을 번역하는데도 거의 뭐 하루씩 쓴다는 말씀 아닌가요?
음,
아, 그건 아닌데 이제 번역하는 시간은 사실 한 3일에서 5일인데요.
네. 네.
그 뒤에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다듬는 작업이 네네네.
아, 감수 작업까지.
그 작업을 잘 해야 완성도가 엄청 올라가거든요.
아,
그래서
음,
아,
초반에는 저도 5일에 한 편씩 번역을 했었는데 이제는 가면 갈수록 퀄리티나 완성도 때문에 보통
네. 아.
음,
7일 정도는 예, 생각을 하고 번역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사실 영상 번역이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 그냥 우리가 하는 이런 일반 번역과 좀 달리 예를 들어서 그냥 번역을 한다면 책을 놓고 그냥 컴퓨터로 번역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파일을 보면서 그냥 번역을 하는데 영상 번역은 그러면 그 자막 형태로까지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네. 자막은 자막팀이 만들어주긴 하는데 그 영상의 자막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사라졌다가 이제 생겼다 하는데 그런 타임 코드 찍는 작업은 영상 번역가가 해요.
네.
아,
아, 그러면은 진짜 그 시간 언제 이 자막이 떠야 되고 언제 사라져야 되는 거 어떻게 보면 싱크 맞추는
네. 그쵸. 예. 네네.
음,
그래서 네, 그러니까 대본이 만약에 어떤 요리의 재료라고 한다면
것까지도 번역가 선생님들의 몫이군요. 음. 네.
음.
그 조리의 재료를 되게 맛깔나게 잘 끊어서 호흡을 잘
음,
아.
끊어서 자막을 넣어야지 안 그러면 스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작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음.
아, 아니, 왜냐면 생각해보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 화면이 있고, 근데 우리가 만약에 모르는 언어를 본다고 했을 때는 그 자막을 통해서 내용을 알다 보니까 만약에 그게 진짜 안 맞으면, 어, 영상이랑 말이 자막이 딴소리를 하네?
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긴.
아, 그렇기도 하고 또 너무 말을 길게, 그러니까
네.
음.
그게 5초 이상 떠 있으면 시청자들이 굉장히 지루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1초 미만으로 자막이 떠 있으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볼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래서 그런 가독성을 생각해서 몇 초에는 몇 글자 규칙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규칙이 엄청 세세하게 정해져 있군요.
네네. 네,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네.
아,
그래서 여러분이 보실 때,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한국 영화 보듯이 잘 보이는 그런 자막은 굉장히 잘한 거고요.
네.
아.
내가 OTT를 보다가 뭔가, 이상해.
오,
나 못 봤어. 하고 이렇게 5초 앞으로 돌릴 때,
네.
음.
그때는 이제 약간 번역가가 잘 못 번역한, 글자 수를 계산하지 못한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아. 아, 왜냐면 저희 이제 통역사들한테도 이제 최고의 통역사는 통역사의 존재감이 없어야 되는 통역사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냥 자연스럽게 두 사람이 마치 그냥 모국어로 대화하듯이
존재감이 없어야 돼요. 네네네.
음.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그냥 흘러가는 통역사가 가장 좋은 통역사인데 생각해보면 저도 뭐 예를 들어서 미국 드라마, 미국 영화 같은 거를 볼
네네. 음,
음.
때, 어, 확실히 이제 자막이 너무 빠르거나 아니면 너무 어려운 문장이 지나가가지고 다시 이제 5초 전, 5초 전 해가지고 반복했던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럼 그런 거는 영상 번역가님이 살짝 잘못하신 거군요.
근데 이제 작품 자체가 너무 어려운 무슨 법정물이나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렇죠. 말 자체가 어려우니까.
의학물이나 이런 건 어쩔 수 없는데, 네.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굉장히 쉬운 단어로 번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몰라서 쉬운 단어로 번역을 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지나갈 때 빨리빨리 이제 시청자들이 습득할 수 있도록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쉬운 단어로 일부러 번역을 하는 게 중학생 정도의 학생이 봤을 때 그냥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으로 번역하는 게 관건이에요.
그렇죠. 아, 약간 전체 관람가로 이제 번역을 해야 된다.
네네네.
아, 그것도 그렇네요. 왜냐면은 만약에 너무 난해한 단어라든지 뭐 전문 용어 같은 게 막 이렇게 지나가면은 아니면 굉장히 뭐 시적인 표현 뭐 이런 거를 보면은 아, 이걸 또 음미를 해야 되고 감상을 해야 되는데 영상은 진짜 말 그대로 1, 2초씩 확확 넘어가는 거다 보니까
네. 네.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또 갑자기 궁금한 게 방금 전에 영화 한 편에 그러면은 일주일 정도 시간을 보내신다고 하시는데 그럼 그 기간 내에는 어떤 감정으로 임하시는지.
네. 사실 이제 영화가 딱 오면 일단 장르와 주인공을 먼저 확인을 해요.
네네네.
왜냐하면 제가 그 주인공에 빙의되어서 살아야 되거든요. 네.
아, 네.
그 일주일 동안은 그 여주인공과 그 남주인공이 내가 되는 거예요.
음.
어머나.
정말로.
아, 아,
그래서 마치 그들의 숨소리 하나하나, 호흡 하나하나, 그다음에 시선, 몸짓 이런 것들을 정말 다 봅니다.
네.
아,
아,
왜냐면 보통 이제 초보 번역가들 같은 경우는 대본에 되게 집중을 해요. 아, 내가 이 한 글자 한 글자를 빨리 다 번역해야지, 여기에 되게 집중을 하는데 결국 알고 보면 좋은 번역은 배우들의 시선이 어디 있는지, 호흡이 어디 있는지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그거를 잘 간파를 해야지 오역도 줄일 수 있고 더 좋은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음,
그냥 그 일주일 동안은 그 배우처럼 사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정말 뭔가 그 극 속에 마치 내가 들어간 것처럼 살아야지 사실 자연스럽게 번역이 나온다라고 하시는 건데, 아니 지금 침을 삼키시는데 제가
네.
아하하.
그러고 보니까 차를 준비해놓고 선생님께 <laughs> 대접을 못했습니다.
아, 기다렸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한번 맛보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승모 씨도 맛보시고요.
네.
오, 향이 좋네요.
네, 홍차를 준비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아니, 그러면은 방금 전에 이제 뭔가 빙의해서 번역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지금까지 정말 무수히 많은 영화들의 주인공이 되셨고, 여자
음,
네.
주인공이 되셔서 사랑에도 빠지고, 슬퍼도 해보고, 아, 모니터 남친이라고 하나요?
모니터 남친이 아주 많습니다. <laughs> 네.
아, 아,
이번 주는 허광한, 다음 주는 또 다른 남친, 이렇게
아,
아하.
남친이 계속 바뀝니다.
아, 아니, 그러면은 사실 인상에 깊고 뭔가 기억 속에 남았던 작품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음,
많죠.
어떤 작품들이 있었나요?
일단은 굉장히 슬픈 작품들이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슬픈 작품?
왜냐면은 제가 많이 울면서 번역을 하니까. 실제로 울면서 번역을 합니다.
아, 아,
울면서 이제, 아, 다 울고 번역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자기의 그 우는 감정을
어,
네.
가지고 계속 번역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마치 그 여주인공이 돼서 대사를 말하는 것처럼 번역이 나와요.
아, 근데 확실히 약간 예를 들어서 감동적인 이런 거를 한다고 했을 때 영화 보는 사람은 그 순간 잠깐 슬프고 마는데 번역을 하려면 계속 반복해서 봐야 되잖아요.
어, 음, 네.
네네.
그러면 그때마다 계속?
아, 처음에보다는 조금 <laughs> 줄어들긴 하지만 계속 약간 울먹울먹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아, 감정 소모가 엄청 심한 직업인데요.
어,
그러고 보니까.
네. 근데 저는 몰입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어,
음,
제가 그냥 그 현장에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저는 만족하면서 번역을 하고
어,
아.
다음 생에는 그래서 배우로 태어나 볼까라는 <laughs>
<laughs> 아, 이미 이번 생에 많이 리허설을 했기 때문에.
네, 너무 많은 배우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음 생에는 배우로 태어나는 게 저의 예.
음.
아.
네. 어, 질문 있습니다.
네.
아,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MBTI?
어,
어, 궁금한데요?
아,
저는 ESFJ예요.
어, ESFJ.
ESFJ.
네.
F면 드라마의 감동적인 분부를 번역하실 때는 힘드실 것 같은데 가장 많이 울었던 작품이 있나요?
음.
네, 울었던 작품 진짜 많죠.
어,
네.
<laughs> 다른 사람들이 울지 않는 장면에서 저는
음,
아니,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약간 밝고 웃음이 많으신 분인데 번역할 때는 계속 운다라는 게 상상이 안 돼요, 그 모습이.
우니까 약간 제가 감정이 풍부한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예, 예. 네, 네.
F니까. 네.
약간 극 F? <laughs> 그래서 많은 번역을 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 꼽자면 대만 영화인데
<laughs> 네.
음,
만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 라는 작품이 있는데 극 중에서 이제 남자 주인공이 처음에 죽어요.
오, 네네.
음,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엄청나게 큰 반전이 나오는데 진짜 제가 펑펑 울면서 번역을 했어요.
네? 어, 이미 죽었는데 반전인데 또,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꼭 보셔야 돼요. <laughs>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진짜 펑펑 울면서 그 반전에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펑펑 울면서 번역을 하니까 가족들이 갑자기 들어와서 누가 돌아가신 줄 알고 너무 깜짝 놀라서 저한테 왜 그러냐고 했는데 그냥 저는 그 와중에서 계속 그 감정을 잃지 않고 번역을 하려고 타이핑을 했던 기억이 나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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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영화 제목이 뭐라고요?
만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
아, 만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 아니, 오늘 끝나고 나서 바로 가서 찾아봐야겠어요.
네.
그 선생님의 그 자막을 보면서 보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네, 너무 재밌습니다. 노래도 진짜 좋습니다.
오,
네.
약간 러브 스토리 같은 건가요?
네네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사실 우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 저 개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약간 공포 영화를 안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영화 번역을 한다거나 영상 번역을 할 때는 분명 뭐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뭐 재밌게 본 것도 있겠지만 약간 싫어하는 장르가 걸렸을 때는
음,
있죠.
어떻게 처리하세요?
그러니까 저 스릴러.
어떤 부분을 싫어하시나요, 선생님은? 아, 스릴러 똑같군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공포 영화는 그 장면만 무서운데 스릴러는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고 어둡고 뭔가 범인이 계속 쫓아올 것 같은 그런 장면들, 그런 분위기가 너무 싫고
네. 아, 아, 네.
아,
그런 걸 번역하면 한 3년 정도 꿈에 나오더라고요.
3년 정도요?
진짜로 나와요.
오,
왜냐하면 번역가는 그 영화를 번역하면 정말 그 대사를 전부 다 기억하거든요.
그렇죠.
어,
정말 제 몸에 스며드는 것처럼 기억이 나요.
음,
그래서 한 3년 정도 그 제 꿈에 그 범인이 계속 쫓아다녔던 기억이 나요.
음. 어머나.
어, <laughs> 음,
아니, 근데 사실 그거를 번역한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원어를 한번 듣고, 그 다음에 그 번역문까지 한 번 더 보니까 뭔가 마치 그 스토리를 두 번씩 여러 번 본,
음,
두 번이 아니라 한 10번은 봅니다. <laughs> 최소한. 10번. 반복
음,
아,
학습. 예.
음,
그러면 약간 스릴러 같은 거는 진짜 계속 약간 기억에 많이 남는다.
네.
근데 그게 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다라는 말씀.
네. 그래서 스릴러물 할 때는 무조건 낮에만 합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하지 않아요.
음, 음,
밝은 낮에 커튼을 다 쳐놓고 정말 밝은 분위기에서만 하거나 너무 무서우면 이제 카페 되게 구석에 가가지고 사람들 많은 데서 번역을 합니다.
에, 네, 네. 아, 와, 진짜.
무서우니까.
근데 저는 내가 싫어하는 영화를 보면서 번역을 한다는 건 솔직히 그거는 이 일에 굉장히 열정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중국 드라마나 영화 중에 공포나 스릴러가 많지 않아요.
네네. 네.
네.
어.
다행이네요. 불행 중 다행.
네, 그래서 일본 쪽은 좀 많잖아요.
<laughs> 네네네.
어,
만약에 그런 게 많았다면 저는 아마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음. 오, 질문 있습니다.
네.
중국 사극 같은 경우에는 근무도 많은데, 그런 건 어떻게 변형하시나요?
고문,
방금 전에 얘기하신 것처럼 사실 중국에는 이런 스릴러 같은 거는 없는데 오히려 진짜 말 그대로 이런 사극은 진짜 말 고문, 뭐 사자성어,
네. 음,
한시, 시로 막 이렇게 경합하고.
예, 한시 이런 게, 예, 맞아요. 그런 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그건 진짜 어떻게 처리하세요?
네. 오히려 그거는 이제는 약간 익숙해진 것 같아요.
오, 와, 이제는 실력이 이제 내가 연차가
그리고 이제 한국에
음,
찼으니까 그건 괜찮다.
예, 처음에는 사실 저도 너무 어려웠죠. 근데 다행히 저는 이제 대학원에서 고문, 뭐 맹자 이런 거 다 배워서 그나마 조금 나았는데요.
아, 음, 네네네.
음,
그런 거 번역할 때는 한국에 없는 거면 독음으로 그냥 쭉 처리하기도 해요.
네.
아,
한국에 그냥 뭐 이렇게 뭐 어떤 검의 이름이라든지 어떤 문파라든지 네, 그런 것들은 그냥 이렇게 똑같이 독음으로 처리를 하니까 오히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네네네. 의천도룡검. 음, 네. 아, 근데 사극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뭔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에서 안 쓰는 그런 표현도 있고,
네.
음,
그럼 사자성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 뜻을 풀이하시나요?
사자성.
<laughs> 아니면 한시 이런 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한시는 사실 한시의 그런 전체적인 그 뜻도 다 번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
영상 번역은 많이 줄여야 된다고.
그렇죠, 그렇죠.
아,
왜냐면,
그 한시의 뜻을 다 번역하면 아무도 읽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중국은 예를 들어서 뭐 그 오자시구 네 줄이면은 스무자에 정말 많은 뜻이 담겨져 있는데 그거를 번역하려면 진짜 뭐 A4 용지 반장 정도는 <laughs> 나올 것 같은데.
맞아요. 네. 각주를 달고 싶어요. 각주를. 근데 각주를 달 수가 없거든요.
오, 자막에는 그 드라마 자막에선 그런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줄여서
네.
음,
중요한 내용만 넣고 대신에 그게 연결되게 번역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네.
음,
네, 그렇게 번역을 많이 합니다.
아. 그렇죠. 일단 알아봐야 되니까.
네.
사자성어 같은 경우에는 또 비슷하게.
사자성어는 이제 하다 보면 공식처럼 아, 이 사자성어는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게 좀 생겨요.
네. 네. 아, 용어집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네네네네. 지금 딱 떠오르는 건 없지만 그래서 오히려 사자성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아.
그런데 현대물에서 유행어, 신조어 이게 더 어려워요.
네. 아, 오.
아,
그거는 새로 생긴 말이잖아요. 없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사자성어는 예전부터 있었던 말이고 우리나라 속담하고 비슷한 게 많고 그래서 사자성어나 사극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 어린 친구들이 나오는 현대물이 더 어렵습니다.
네. 오, 이거 완전 반전인데요?
어,
저는 왜냐면
네.
음,
현대극은 뭐 사실 서로 모르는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대극이 그러면 오히려 더 어려워. 그 중에서도 뭐 특별한 어떤 장르가 있나요?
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장르가 약간 그 중국의 고등학생?
로코?
막 이렇게 추리 입은 키 큰 오빠들, 그다음에 이제 키 차이 엄청나는, 그다음에 또 그 소녀들.
아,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약간 그 캠퍼스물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고등학생, 대학생이 나오는 캠퍼스물.
음,
저도 시청자로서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데 일단은 중국의 어떤 장르 중에 어떤 게 어렵냐고 하면은 가장 어려운 건 말이 많은 장르.
아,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전 약간 그거를 전에 어떤 웹툰 번역하시는 선생님한테 들었던 게 막
음,
네.
이렇게 무협이나 뭐 이런 싸우는 그런 웹툰 같은 경우에는 헤이, 하, 후, 슉, 슉 약간 이런 소리 같은 거로 다 효과음으로 차 있는데
음, <laughs>
맞아요.
근데 오히려 뭐 멜로나 드라마 뭐 이런 거는 두 사람의 대화가 많으니까 똑같이 뭐 1분이면은
음,
대사가 훨씬 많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멜로는 괜찮아요. 근데 캠퍼스물은 일단 반에 딱 들어가면 몇 명 있어요? 30명 정도 있죠.
<laughs> 왁자지껄한 거 다 번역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는 아니지만 일단은 그 출연진이 너무 많아요.
네.
등장인물이 너무 많고 친구의 친구, 친구의 여자친구.
아.
그래서 뭔가 등장인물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대사가 쉼없이 나와요. 그리고 그 또 어린 친구들은 SNS, 문자 엄청
아. 네.
음,
보내잖아요.
네네네.
말풍선도 막 나오고 그것도 사실 다 번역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이 말로 소리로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시각적인 중국어 자막 같은 게 나와도
음,
네, 다 해야 되죠.
번역을 다. 아.
그래서 볼 때는 참 재밌지만 번역할 때는 캠퍼스물이 가장 어렵다는 거.
아, 와, 지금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막 너무 지끈지끈한데요?
음,
네, 예능처럼 자막도 다 해야 되고 말도 많이 나오고 사람도 많이 나오고 해서 조금 복잡합니다.
와, 진짜. 네.
아,
근데 지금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예를 들어서 이 중국어에는 경어체 이런 게 없잖아요.
음,
근데 한국어로 왔을 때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학생과 선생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동생과 형 뭐 이런 사이인데 그 얘기를 할 때는 야, 밥 먹었어?
음, 음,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건 你吃饭了吗 이거를 <laughs> 중국어로 하면은 밥 드셨습니까? 진지 잡수셨어요? 아니면은 뭐 밥 먹었어? 이런 게 다 사실 你吃饭了吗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아,
네.
그거를 혹시 한국어로 번역할 때는 어떻게 설정을 하시나요?
그래서 저희만의 그런 말투를 정하는 그 표가 있어요. 그게 없으면 번역할 수가 없어요.
아, 약간 인물 관계도 비슷한 건가요?
네, 인물 관계도긴 한데 존댓말과 반말, 그다음에
오.
음,
호칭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지, 어미 처리를 어떻게 할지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그 작품에만 있는 그런 설정표를 가지고 번역을 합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그거는 시작할 때 먼저 그 작업을 하고 시작을, 네.
번역을 하면서 어떤 설정 특이한 새로운 설정이 나오면 그때마다 계속
아,
음,
채워가는 거예요.
아, 이것도 약간 용어집처럼 계속 정립해가는 식으로.
네, 네, 네.
아, 정말 어렵네요.
그게 사라지면 번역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왜냐면 사실 뭐 정말 남주인공 한 명, 여주인공 한 명인 이런 스토리는 오히려 그냥 아, 두 사람의 말투 관계 이런 게 굉장히
네.
음,
편할 텐데. 근데 만약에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막 한 반에 30명의 학생이 나오고 선생이 있고 선배 있고 후배 있고 막 이런 거는 한국에서는 사실 또 다르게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음,
그리고 중국에는 또 할아버지 할머니도 많이 등장해요.
아, 진짜요?
아,
오, 아, 그렇지 않나요?
네.
중국 드라마에는 엄마 아빠도 나오지만 그 할아버지 할머니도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약간 가정극 같은.
예, 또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자란 친구들도 많고
네,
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등장인물이 한국의 거의 두 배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약간 마치 한국으로 따지자면 이런 미니 시리즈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일일 드라마
맞아요.
네,
연속극처럼 아, 사람이 많이 등장한다.
맞아요. 네네.
아, 그 사실 화수도 중국 드라마가 좀 더 많지 않나요?
많죠. 예.
음,
보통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떤가요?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번역가한테는 화수가 많다는 거는 그 작품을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음, 네. 아, 아하, 약간 그 오랫동안 내 수입원이
네.
음,
안정적으로 들어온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미드 번역가들이 되게 부러워해요.
아하.
어,
아,
미드는 굉장히 뭐 한 시즌이 12편?
네.
어,
아니면 뭐 8편?
그렇죠.
이거밖에 안 돼요.
네,
네네.
그래서 한 2주, 3주면 하나를 딱 작업을 하는데 저희는 한 편 맡으면 3달, 2달 <laughs> 계속 그
와.
어,
작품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하.
음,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뭐 사실 최근에도 계속 번역 작업을 아무튼 하고 계시니까 요즘 번역하신 것 중에 이제 곧 뭐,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미 나온 지 최근 뭐 한 6개월, 1년 사이에 있었던 선생님이 추천할 만한 무슨 드라마가 있을까요?
음.